한복 부직포 망토에 고름 매는 방법을 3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기본 매듭이에요. 1번 고름을 2번 고름 위에 올려서 X자로 교차시킨 뒤 1번을 2번 뒤에서 올려주세요. 왼쪽으로 빼준 다음 고리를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2번을 접어 올려주세요. 그대로 고리 안으로 넣어 쭉 당겨 매듭을 지어줍니다. 왼쪽에 나와 있는 끈들을 잡아당겨 고름의 크기를 조정해주세요. 기본 매듭 완성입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1번을 2번 위에 올려 X자로 교차시킨 뒤 1번을 2번 뒤에서 올려주고 왼쪽으로 빼준 다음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2번을 접어서 올려주세요. 그대로 고리 안으로 넣어 쭉 당겨 매듭을 지어줍니다. 기본 매듭 완성! 다음은 리본 매듭인데요. 1번 고름을 2번 고름 위에 올려 X자로 교차시켜주세요. 1번을 2번 뒤에서 올려 왼쪽으로 꺼내주세요. 한번 당겨서 고정을 시켜주고 오른쪽에 있는 2번 끈을 접어 올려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1번 끈을 고리 뒤쪽에서 앞으로 한 바퀴 돌려 넘겨주세요. 가운데 안쪽에 생긴 고리 안으로 아래에서 위로 넣어주세요. 양쪽을 쭉 당겨주면 리본 매듭 완성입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1번을 2번 위에 올려 X자로 교차시켜줍니다. 1번을 2번 뒤에서 위로 올려 왼쪽으로 꺼내주세요. 한번 당겨서 고정을 한번 시켜주고 오른쪽에 있는 2번 끈을 잡아 올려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1번 끈을 고리 뒤쪽에서 앞으로 한 바퀴 돌려서 가져와 주세요. 가운데에 생긴 안쪽에 고리 아래에서 위로 넣어주세요. 양쪽을 쭉 당겨주면 리본 매듭 완성입니다. 마지막은 이중 매듭이에요. 끈 두 줄을 같이 겹쳐서 잡고 두 손가락을 이용해 고리를 만들어주세요. 만든 고리 안으로 두 줄을 모두 빼주세요. 가운데 생긴 매듭을 잡고 당겨서 고정해주세요. 이중 매듭 완성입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끈 두 줄을 같이 겹쳐서 잡은 뒤에 두 손가락에 끈을 감아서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만든 고리 안으로 두 줄을 모두 빼주시고요.
가운데 생긴 매듭을 잡고 당겨서 고정을 해주면 이중매듭 완성입니다. 한복 부직포 망토에 고름 매는 방법을 3가지 알려드렸어요. 부직포 망토 재밌게 만들어보고 고름도 한번 매보세요.